여자 생기면 어쩔까 모르겠네.
내가 생기면 이제 우리는 안 놀지.
안 놀겠지.
당연한 거야, 이거.
배신자 새끼. 여자 생기면 항상 안 보여.
우진아, 이 맥주 안 먹나? 개새끼야.
남았나?
그래. 몰라면 깨끗이 묵고야. 딱 하던가, 어? 이씨, 안 되겠네, 이거.
난 경글이가 다 먹은 줄 알았어. 경글이 같이 가서 맛있어. 찡!
불리한 무찡이구만.
이런다. 돌아다니지 말고 이리 와.
똥파리 어디가 똥파리.
이리 와. 이리 와.
아니다, 묶었네.
내가 묶었는데, 이거.
멋지게 묶어놨네.
오늘 캠핑 어때?
똑같.
이리 와.
왜? 이 자연의 속에 있으면서, 응? 물도 있고.
네 시간밖에 안 잤는데 누가 아침부터 밥 달라 밥 달라 해가지고 말이야. 지금 잠도 못 자고 지금 말이야. 어? 내 치고 있는데 계속 또 커피 달라 커피 달라 씨발로마.
커피 주라. 커피 주라. 나는 그거.
또라이야. 그러니까 일찍 채우면 안 된다니까.
아이씨, 야, 오늘은 절대 정훈이 일찍 재우지 마라.
깔때기 입에 물려갖고 소주를 구해야 돼.
내보다 더 뒤에.
아니, 나는 오래 못 자. 어쩔 거야.
어제 콜고 잘 잤는데.
그냥 오래 못 자잖아.
왜요?
코 보면 소리가 들리던데.
몰라, 이제는 오래 못 자겠어, 나는. 나 한 여섯 시간 잡았으면 좋겠다.
아, 이거 들고 온 또 파리가 또 없네. 왜요? 뭐?
밖에서 그 플라스틱.
어, 어.